자, Dave의 반도체 강의, Dave의 반도체 요약 강의 제 5강을 시작할게. 좋아요, 구독 좀 꼭 눌러줘. 내가 실수 강의 찍다가 한번 날려먹어가지고 다시 찍는 거거든? 꼭 눌러줘. 자, 이번 강의에서는 CVD, 화학적 기사 증착. 그 전에 강의 자료는 내 설명란에 구글 드라이브 링크로 있다. 다운받아서 쓰면 돼. CVD는 화학적 기사 증착이라고 해. CVD process지. 웨이퍼 위에 얇은 막을 증착시킬 때 쓰는 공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뿐만 아니라 PVD라는 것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이번 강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줄 거야. CVD 정의 및 원리는 기판이 형성시키고 하는 박막 구조 성분들을 가진 기상태의 가스들을 반응시켜서 기판의 성질을 변화시키지 않고 불휘발성 고체 박막을 형성하는 방법이야. 이렇게 웨이퍼 위에 그 기판의 성질을 변화시키지 않고 여기 원하는 박막을 얇게 증착을 하는 거야. 반응식은 이건데, 이런 알파라는 가스와 베타라는 가스 이용을 해서 A라는 물질을 여기 밑에 파고 들어가지 않고 위에만, 웨이퍼 위에만 정착을 한 다음 나머지 부산물들을 휘발시켜 주는 거야. 이 반응 에너지에는 열, 플라즈마, 빛 또는 임의 에너지를 쓰는 거지. 이 chamber 안에, CVD chamber 안에 가스를 넣어주고 에너지를 넣어줘서 증착을 시키고 나머지 부산물 가스를 내보내주는 거야. 그래서 CVD 방식은 부산물이 발생을 해서 particle이 되게 많아. 그래서 오염도가 높아. 그래서 이 방식을 대신해서 ALD 공정을 새로 쓰는데 이 공정에 대해서는 뒤에서 설명을 해줄게. CVD를 여러가지 조건에서 나눠보면 일단 압력에 대해서 분류를 해주면 일단 CVD 공정에서는 고압을 쓰지는 않아. APCVD, Atmosphere Pressure CVD, 대기압 상압 CVD가 있고 LPCVD, 압력을 낮춘 Low Pressure CVD가 있어. 혹시 마이크 켜져 있는지 확인했어. 그 다음에 에너지 소스에 따른 분류 두 가지를 많이 쓰는데 열을 이용하거나 플라즈마를 이용하거나 이 두 가지를 많이 써. 그 포톤 빛 광자를 이용한 CVD도 있는데 양산에서는 열을 이용하고 플라즈마를 이용한 CVD를 많이 써. 얘는 상압, 플라즈마는 LPCVD, 저압에서.
앞에서 봤던 거지. 이 chamber 안에 가스랑 에너지를 넣어줘서 증착시키고 부산물들은 배기시켜준다. 됐다. 그 CVD 방식을 웨이퍼 위에 얇게 증착한다고 해서 thin film technology라고도 하거든. 얇은 막 증착이라고. 최근에 나온 신기술이 ALD라고 atomic layer야. 이렇게 웨이퍼 위에 원자 단위로 하나씩 증착을 시키는 거야. 유즈마 barrier metal을 여기 보이지? 유즈마 barrier metal을 형성시켜줄 때 많이 써. PVD는 physical vapor인데 물리적으로 웨이퍼를 플라즈마를 이용을 해서 그 타겟 물질을 때려서 웨이퍼에다가 이렇게 증착을 시키는 건데, 여기는 주로 메탈층이나 barrier metal을 증착시킬 때 많이 써. Barrier metal에 관해서는 전강에서 강의를 했어. 그 CVD, chemical vapor는 여기 메탈층에 텅스텐이나 전도체를 채울 때 주로 쓰고, 그 전도체랑 절연체를 쓸 때 화학적 증착을 쓴다 생각하면 되는데, SOG는 코팅에 대해 설명해주고, 이 절연체에서는 BPSG, IMO, SiNx 이거를 메탈층과 메탈층 사이에 전기가 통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주로 증착을 시켜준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SOG polyimide는 뭐냐? 우리가 반도체 이거 웨이퍼 그 위에 막 증착을 하고 막 깎고 포토 공정하고 다시 etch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복잡하게 됐어. 맨 위에다가 이렇게 스핀 코팅으로 스핀 코팅을 하듯이 얇게 CVD를 해주는 거야. CVD를 해서 SOG polyimide를 해줘서 마지막 웨이퍼가 EDS 테스트, 최종 테스트, electric die sorting을 하기 전에 이렇게 EDS 테스트 할 때 SER 개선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코팅을 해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최종적 웨이퍼를 다 공정을 끝내고 보호된 회로들을 보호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 CVD 막이 어떻게 형성이 되냐를 보기 위해서 이 그림을 가져왔는데, 이렇게 보면 한꺼번에 볼 수 있지. 잘 보이지? 우리가 그 뭐지? 우리가 etching을 할 때도 가스를 썼잖아. 그래서 이걸 한번 읽어보면 어떤 가스를 쓰냐에 따라서 etching이 되기도 하고 CVD가 되기도 하는 거야. 처음에는 원료기체 측 전구체들 반응기 내부의 도입과 기상에서의 균일 분해 반응을 하기 위해서 가스를 넣고, 그리고 이 가스들이 기판 표면으로 가서 기판 표면으로 가겠지. 근데 이 기판 표면이 붙겠지. 그리고 이 표면이 붙어서 한 곳에 있지 않고 막 이렇게 표면 확산을 하겠지. 이 표면 반응에 의해서 또 불균일 표면 반응에 의해서 박막이 형성이 되고, 또 이에 의해서 모든 화학 반응을 하고 휘발성 부산물이 생기겠지. 이 부산물들을 밖으로 빼주는 거야. 이게 CVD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CVD 공정의 특징이 뭐냐? 이 박막 구조를 결정하는 요소가 뭘까? 살펴보면 첫 번째 온도, 두 번째 성장 속도, 세 번째 압력이 있어. 이 온도는 기판의 온도도 영향을 미치고 이 CVD 공정하는 반응실의 온도도 영향을 미쳐. 그리고 성장 속도. 이 성장 속도를 조절해서 되게 중요한 것들을 할 수 있어. 막질의 치밀도를 결정할 수 있고, 치밀도를 결정해 줄 수 있거든. 우리가 막질이 치밀한 박막을 형성할 때도 있고, 우리가 유전율을 낮게 하기 위해서 poroporous, 이게 공기층이 많은 막질을 성장시킬 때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성장 속도를 조절을 해서 막질의 치밀도를 결정을 해줘. 이러한 요소들이 우리가 원자 CVD를 할 때 표면 이동 속도에 영향을 주는 거야. 모든 공정에 하나 장단점이 있지. CVD 공정의 장점을 한번 살펴보면 다양한 재료에 적용이 가능해. 그리고 증착적 성분 조절이 가능해. 무슨 말이냐면 원하는 양만큼 증착을 해야 되잖아. 그러기 위해서 이런 가스들의 MFC라는 가스 조절 장치가 붙어 있어. 그래서 원하는 양만큼의 가스를 내보내서 원하는 양만큼의 증착을 하는 거야. 이를 이용해서 당연히 미세 구조 조절이 가능할 거고, CVD는 복잡한 형태 위에 아무리 포토 공정, 에치 공정의 복잡한 형태 위에도 균일한 코팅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dense한 증착층에도 퓨리티 조절이 가능하다. 단점은 이 코팅 반응에 대한 이 1번, 2번이 비슷한 말이거든. Substrate 안정도를 고려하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면 2번을 보면 돼. 그러니까 기판과 증착 재료 간의 열 팽창 계수 차이를 고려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어떤 박막은 이렇게 구부러지려고 어떤 박막은 이렇게 구부러지려고 한단 말이야. 이렇게 밑으로 구부러지려고 하는 거를 압축 응력이라고 하고, 위로 구부러지려고 하는 거를 인장 응력이라고 그래. 이 두 개의 균형을 되게 잘 맞춰주어야 나중에 웨이퍼 공정을 다 하고 나서 우리가 background etching을 한단 말이야. 그럼 얇게 웨이퍼를 진짜 얇게 만들어. 이렇게 얇게 만들었을 때 이 힘이 세면 웨이퍼 이렇게 구부러질 거고, 이 힘이 더 세면 이렇게 구부러진단 말이야. 이 힘과 이 힘의 균형을 잘 맞춰서 웨이퍼 구부러지지 않도록 해서 결함이 생기지 않도록 해주는 거야. 세 번째는 우리가 가스를 많이 이용하니까 이 가스가 되게 독성이란 말이야. 이 독성을 중성화시켜줘야 돼. 이 비용이 되게 비싸. 이 CVD 시스템에는 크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플라즈마를 쓰는 low LPCVD, 그리고 상압 APCVD, 플라즈마 CVD, 그리고 우리가 주로 잘 쓰지 않지만 photon 레이저를 이용한 CVD, 그리고 메탈이나 유기체를 증착시킬 때 쓰는 CVD가 있다.
반응 압력에 따라서 다시 분류를 해주면 상압에서는 쓰는 걸 LPCVD다 그러고 우리가 플라즈마나 쓰는 LPCVD, 플라즈마 CVD가 있다. 이게 저압이다. 그리고 반응 소스에 따라서 우리가 말했지, 열이나 뭐지? photon이나 빛 에너지를 통해서 증착을 하기도 하지만 잘 안 쓰지 않고 우리가 주로 쓰는 열, 플라즈마, 코일이나 램프를 이용해서 열을 내주고 플라즈마 에너지나 high density plasma를 이용해서 증착을 해준다. 증착된 막의 종류에 따라서 oxide, nitride, metal이 있는데 oxide 증착은 당연히 절연막이나 SDR gap fill 그리고 etch stop layer. 이거는 앞에 설명 들었지? 이게 뭐라고? Etch stop layer 왜 필요하다? End point detector를 할 때 쓰인다. 아까에서 진짜 많이 설명했어. Nitride 이거는 CVD는 뭐냐? Protection layer, 보호막을 형성을 할 때 metal CVD는 당연히 contact 배선 파워랑 신호 전달선을 만들기 위해서 쓰는 거고, 이게 CVD 사진이거든. 여기서 CVD를 증착한 곳이 어딘지 한번 살펴보면 동그라미 한 곳이 절연막, V 체크한 곳이 전도체, 세모 텅스텐이야. 이 모든 걸 대부분 증착을 이용해서 해서 생각을 하면 되고, 마지막에 polyimide 반도체를 다 만들어주고 나서 코팅을 해줄 때 EDS 테스트하기 직전에 SER 개선을 위해 쓰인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체크해준 부분 모두 거의 대부분이 CVD를 이용해서 증착을 한 거지. 이거는 화공과나 화학과 친구들이 반도체 업체에 오고 싶으면 한번 봐줬으면 좋겠다 해서 한번 넣어봤거든. 뭐 thermo oxide는 900도에서 1200도에서 되고, 여기 내가 체크해주고 싶은 거는 여기 이렇게 되겠잖아. 앞에 P 적혀있는 게 뭐다? 플라즈마를 이용한 증착이라고 해서 붙어있는 거고, 맨 마지막에 이거 앞에 설명해드린 SOG polyimide는 맨 마지막에 EDS 테스트 직전에 그 반도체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하는 거다. 그리고 여기 뒤에서 설명할 건데, 여기 semiconductor 여기는 여기 게이트를 해주기, 게이트에 증착시키기 위해서 쓰는 거고, evaporation은 이 메탈 증착시킬 때 쓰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방법은 evaporation 방법은 학교에서 쓰고 학교 연구실, sputtering 방법은 회사에서 쓴다. 이게 앞에서 말했잖아. Physical vapor, 물리적 기상 증착을 설명해 준다고 했는데, 이게 대부분 sputtering. 이게 회사, 양산했을 때 이게 학교. 이게 그리고 이거는 구리인데, 일단 이거부터 메탈층이나 barrier metal, 그러니까 금속 메탈을 증착시켜줄 때 이 방법을 쓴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이 방법도 많이 쓰긴 하는데 학교 연구실에서 쓰고, 이 구리는 우리가 여기서 알루미늄을 많이 썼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미세 공정이 되면서 알루미늄을 이렇게 얇게 만드니까, 전자전기 공부 학생들 알 거야. 얇게 만들면 어떻게 돼? 저항이 높아지지. 그러면 신호 전달성이 떨어져. 그래서 이 신호 지연이 되니까 막 핸드폰이 막 느려지고 한단 말이야. 그래서 신호 지연, 이 비저항이 작은 구리를 쓰려고 하는데 이 구리는 sputtering 방법을 이용해서 증착을 못해. 그래서 전기 도금을 이용해서 증착을 하는데 이 방법이 ion planting이다. 우리가 sputtering 어떻게 하냐? 회사에 주로 쓰는 방법이지. 여기 타겟을 음극 연결해주고 여기 플라즈마를 발생을 시켜. 여기는 안에는 저압이야. 플라즈마는 무조건 저압. 그래서 갖다 붙어. 여기 AR 플러스라는 radical이 갖다 붙어서 이 타겟에서 AR 이온, AR 뭐지? 알루미늄을 떼내가지고 여기다가 갖다 붙이는 거야. 한번 읽어보면 강화파에서 플라즈마를 연결시킨 AR 플러스 이온, 이 radical이 타겟을 재료를 떼어내서 웨이퍼에 침투시킨다. 당연히 이렇게 떼어내서 갖다 붙이니까 stack coverage가 우수하고 플라즈마 손상이 우려된다. 무슨 말이냐면 에너지를 많이 쓰잖아. 이게 강한 에너지가 웨이퍼 갖다 붙잖아. 그러니까 플라즈마에 의해서 웨이퍼가 손상될 수도 있다는 뜻이야. 얘는 진공 증발. 이거 회사 연구실, 아, 회사 아니야. 잘못 썼다. 이거 학교도 학교. 아, 뭐야. 회사 잘 안 쓰는 거 맞고. 주로 학교 연구실이야. 이렇게 우리 이게 도가니라고 하거든. 도가니에다가 원하는 재료를 넣어줘. 우리가 물 증기 해가지고 증기가 올라가서 이렇게 갖다 물처럼 붙잖아. 유리막 해놓으면. 그런 똑같은 방법인데 이 도가니에다가 재료를 넣어서 가열을 해. 위에 갖다 붙어. 그래서 하나씩 생기는 거야. 하나씩 갖다 붙는 거지. 이 방법이 좋긴 한데 한번 읽어보면 챔버 안에서 부착시킬 재료를 가열을 해서 용해 기화시켜가지고 웨이퍼를 부착시키는 방법인데 기화가 쉽고 불순물이 적은 막 성장이 가능해. 앞에서 설명했던 원자층 layer deposition, 원자층 증착하는 방법인데 이거 한번 볼게. 이 표면에다가, 웨이퍼 표면에다가 수소를 한 개씩만 쫙 깔아. 그 다음에 TMA라는 가스를 주입을 시켜주면 이게 1대1로 수소랑 반응을 해. 그래서 이렇게 수소랑 알루미늄이랑 1대1로 치환이 된단 말이야. 여기다가 불화성 가스를 틀어서 이 남은 가스를 밖으로 배출시켜주고, 그 다음에 오존 가스를 주입해. 오존 가스 주입하면 이 원래 있던 알루미늄이랑 1대1로 반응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물질이 생성이 돼. 이렇게 되면 한 사이클이 완료가 된 거야. 이렇게 여러 사이클을 해서 한 원자층, 그러니까 원자층, 원자층으로 쌓는 거지. 되게 얇은 막을 형성시킬 수 있는 거야. 원자 단위로 하니까. 그래서 ALD CVD랑 이게 ALD CVD랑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면 웨이퍼에서 우리가 수소를 이용해서 한 층 한 층씩 치환시켜서 하니까 수소 함량이 중요하고 CVD는 상관없고, 여기 얘는 ALD는 표면에서 한 층 한 층 쌓이니까 무조건 표면 반응만 하고, 응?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 얘는 표면에서 이렇게 만약 여기서 증착을 한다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증착을 할 거 아니야. 근데 여기는 phase 반응이 무슨 말이냐면 CVD는 이렇게 가스가 들어오잖아요. 여기 입구에 되게 조금 많이 쌓여서 stack coverage가 안 좋다고 하거든, 이런 거를. 얘는 stack coverage 좋고, ALD가 CVD보다 stack coverage 좋다. 그래서 당연히 film quality가 좋다. 얘는 not bad, 나쁘지 않은데 ALD보다 나쁘다는 뜻이고, 가스를 아까 여기 TMA 가스 넣어주고 막 오존 가스 넣어줬잖아. 이렇게 교차적으로 가스를 넣어줘서 공정이 진행되고, 얘는 그냥 화학기술 증착을 한다는 뜻이고, 얘는 온도가 되게 높아야 되고, 얘는 300도에서 500도면 충분하고, layer는 한 층씩 쌓이고, 얘는 연속적으로 성장을 하는데 연속적으로 성장을 해도 모양을 조절할 수 있다고 그랬지. 앞에 설명했지. MFC라는 가스 조절 장치로. 그래서 교차적으로 가스를 주입을 해서 ALD 공정이 이루어지고, 얘는 당연히 동시에 주입해버리고, 그리고 얘는 장점은 오염도가, 그러니까 particle 적어서 오염도가 낮아서 particle, 그러니까 particle 좋다는 게 오염도가 낮다는 거거든. 얘는 particle 나쁘다. 왜냐면 얘는 CVD를 하면 뭐가 나온다고 그랬어? 부산물이 나오니까 오염도가 나쁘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대신 단점이 뭐냐? 얘는 생산성이 낮아. Depo rate가 생산성이거든. Deposition을 할 수 있는 생산성. 이게 원자층 하나하나 하나로 하니까 생산성이 낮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ALD, CVD, PVD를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야. 얘는 물리, 얘는 화학, 얘는 원자층. 막신장 두께는 되게 작게, 당연한 소리고 한번 읽어보면 될 것 같아. 균일도는 되게 작게 조절할 수 있고, 얘는 상대적으로 크고, stack coverage는 당연히 이렇게 우수해지겠지. 막 층수도 이게 똑같은 말이야. Particle은 얘가 왜 낮냐면 얘는 부산물이 발생한다. 생산성은 얘도 되게 나쁘고, 생산성은 1등은 물리적 이산화탄소, 2등은 화학적 이산화탄소, 3등은 얘는 한층 한층 하니까 매우 섬세하지만 생산성이 낮다. 여기까지 해서 CVD 강의를 마칠게.
다음 강의는 메탈에서 강의를 할 거고, 모르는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해. 나 이제 이거 두 번째 강의 찍은 거야. 진짜 너무 힘들어. 구독 좀 눌러줘. 다음 강의로 찾아올게. 감사합니다.